자, 사십 번 해봅시다. 자, biological organisms 무슨 뜻이지?
음, 생물학적인 유기
음, 유기체. Organism이 유기체니까 생물학적 유기체들이 어려운 말 썼어요. 쉽게 말하면 살아있는 생명체들이거든. 쉽게 말하면 living things예요. 그리고 including 나왔잖아. 전치사 이거고 뭐뭐를 포함하는, 뭐뭐를 포함하여 라고 하죠.
네,
그럼 뭐를 포함하는, 뭐를 포함해서 human society니까 인간 사회를 포함하는, 포함하는 누구? 생물학적 유기체들.
유기체.
이게 주어인 건 맞거든? 주어예요. 그 다음 동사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컴마 보이고 여기까지 일단 일 차적으로 쭉 가다 여기까지죠. 동사 어디 있어요?
Discount.
어, discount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discount의 뜻이 할인하다로 알고 있죠.
네.
그지? 그 뜻도 있고 이게 어떤 뜻도 있냐면 depreciation이라는 뜻이 있어요. Depreciate. Depreciate 어디서 봤을 거냐면 appreciate의 반대말이야. 좀 더 쉬운 단어로 얘기하면 underestimate 이렇게 본 적이 있어요. 가장 많이 봤던 단어 이 단어일 거야. 그건 무슨 뜻이냐? 평가 절하다. 평가 절하다지. 그럼 해석을 해봅시다. 뭐뭐를 포함하는 주어라고 하긴 했는데 쌤은 어떻게 보는 게 더 좋다고 보냐면 human society를 주어로 봅시다. 얘가 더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니까. 왜냐면 이거를 포함하는 biological organism이라고 했으면 이거 아니야? 그러면 인간의 사회라고 봅시다. 인간의 사회인데 또 보면 병렬 구조 나올 거야? 그럼 뭐가 없는? Without market system, 그러니까 시장 시스템이 없는 인간 사회는 이거죠. 그러니까 시장 시스템이 있건 없건 이 인간 사회는 discount, distant output인데 output 뜻이 뭐죠?
결과.
결과물인데 over는 해석할 때 뭐뭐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뒤에 있는 것보다 이 앞에 있는 것을 뭐한다? 평가절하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지? 요거를 평가절한다는 얘기인데 those도 우리 지시대명사 그리고 요렇게 수식을 받은 거니까 얘도 아웃풋이겠지. 근데 아웃풋은 뜻을 뭐라고 하면 돼요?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있을 거야. 아웃풋은 결과물. 그럼 those available at the present time이니까 현재, 지금. 지금 이용 가능한 결과물들보다. over는 뭐뭐보다라고 해석한다고 했고 Distant는 의미가 무슨 뜻이지? 거리가 먼이거든? 근데 이거 해석을 잘해야 돼. 물리적인 거리가 먼이란 단어가 distant인데 우리 지금 비교하고 있잖아. 비교 구문에서 비교 대상 같아야 된다고 했죠. 근데 지금 이게 어떤 거였냐면 at present time이에요. 그럼 현재 이용 가능한 결과물 보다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결과물? 이걸 어떻게 이해될까?
지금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그렇지, 시간적으로 멀리 떨어진 음, 시간적으로 멀리 떨어진 결과물. 이거를 뭐 한다?
평가절하.
평가절하한다. 되게 어려운 말 써놨어, 첫 문장부터. 다시 정리를 해보면 우리 인간 사회는요, 내가 지금 당장 손에서 쓸 수 있는 결과물 보다는 뭐를? 시간적으로 멀리 떨어지는 결과물, 즉 지금 당장 반대 개념일 거야. 지금 당장 이용하지 못하는 그런 결과물들을 어떻게 한다? 평가절하한다. 내용이 좀 어려워요. 이 단어가 핵심인데 지금 두 개의 단어를 알아보는 게. 자, 그리고 힌트가 어디 있냐면 based on 나왔어요. 해서 어떻게 한다고 했지? 뭐뭐를 근거로 하여. 이게 근거야. 왜 평가절하하냐? 이게 근거거든? 그럼 뭐 때문에? 위험성 때문이지. 다시 얘기하면 위험성 때문에 discount, 평가절하한다. 그럼 뭐에 대한 위험성이에요? associated with 나왔으니까 수식인 건 알 거야. 뭐와 관련되는 위험성 때문이에요? uncertain future니까 불확실한 미래죠. 그럼 불확실한 미래, 즉 다시 얘기하면 미래의 불확실성, 무, 미래의 불확실성이라는 위험성 때문에 미래는 어쩔 수 없, 알 수 없지 않냐. 그래서 이 미래와 관련된 불확실성 때문에 distant output이니까 어떻게 이해했다 우리는? 시간적으로 멀리 떨어지는 미래의 결과물이에요. 쉽게 말하면 미래의 결과물이 이해되겠지 이제. 그 미래의 결과물들을 뭐한다? 평가절하한다. 이게 주제문일 수 있어. 일단 내용이 굉장히 어려워요. 첫 문장부터 되게 길기도 하고 내용이 어렵습니다. 그 다음 문장 또 볼게요. As timing. 타이밍은 우리가 시기라고 해석하면 돼. 시기. 인풋과 아웃풋이니까 투입과 결과물의 시기가 varies greatly. 어떻게? 매우 다양하다, 다르다 뜻이지. 그러면 투입해야 되는 시기와 아웃풋, 결과물이 나오는 시기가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거거든. 예를 들면 시간에 이렇게 그린다고 한다면 인풋이라고 한 어떤 시점에 넣어놓으면 나머지 아웃풋이 나오겠지. 여기가 인풋이야. 쉽게 말하면 인풋이고 이게 아웃풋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말했던 distant가 나왔지만 이 개념을 살짝 빌리자면 내가 투입을 어떤 자원을 투입해서 결과물을 얻을 때까지 걸리는 이 시간, 이걸 뭐라고 표현하면 되냐면 이 책에서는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거리. 이해되세요? 어, 이 그림을 이해하면 이게 이해가 좀 될 거야. 그러면 다시 한번 어떤 시기가 투입과 결과물의 시기가 매우 다를 수 있다. Depending on 뜻이 뭐라고 했죠? 뭐뭐에 따라. 기억하지? 그럼 뭐에 따라서? The type of energy. 드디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 나왔어. 에너지가 나왔어. 에너지가 소재야, 그럼. 그럼 에너지의 종류에 따라서 인풋과 아웃풋의 시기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그죠? 여기까지가 때문이죠. 원인. 그래서 there's a strong case인데 어떤 경우가 있다? To incorporate time이에요. incorporate 뜻이 뭐였지? 통합하다, 합치다 이 뜻이거든. 그러면 시간이라는 개념을 통합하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어떤 경우가 있다? 시간이라는 개념을 통합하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뭐 할 때? 접속사 when 다음에 등장한 ing는 분사구문 이해 갈 거야. assess 평가하다죠. 요 단어 기억하지? discount. 음. 그럼 뭐 할 때? energy alternative니까 이게 뭡니까? 에너지 대체제? 대체 에너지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럼 대체 에너지가 글의 소재라고 보면 되고 이 대체 에너지를 뭐 할 때? 평가할 때 시간이라는 개념을 넣으려는 경우가 있다는 거지. 시간이라는 개념을 왜 넣냐라고 했더니 원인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인풋과 아웃풋이라는 거야. 자, 지금 키워드가 몇 가지 나왔어요. 일단 첫 번째 대체 에너지. 대체 에너지. 그리고 시간, 타임. 아까 얘기했죠? 시간 여기. 어, 그리고 뭐 시기마다 다르다 이런 얘기들도 했고요. 좀 더 볼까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좀 됐을 거고 예를 들면 나왔으니까 주제문이긴 한데 우리가 내용을 완전히 이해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 좀 더 읽어봅시다. 일단 여기까지 키워드 핵심 내용들은 파악을 했고 아까 요 문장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미래에 대한 뭐 때문에? 불확실성 때문에 때문에 뭐 한다? 이 미래의 결과물, 미래의 결과물들에 대해서는 평가절하하게 된다. 평가절하하더라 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좀 더 갑시다. 굉장히 좋은 내용의 지문이긴 한데 난이도가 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예를 들면 에너지 아웃풋이니까 에너지 결과물이죠. 자, from solar panel or wind power engine 나왔는데 이 solar panel이나 wind power engine이라는 건 위에서 뭐였겠어?
친환경. 그러니까 대체 에너지죠. 이게 대체 에너지거든. 그러면 쉽게 말하면 대체 에너지에서 나오는 에너지 결과물. 이거죠. 그리고 컴마 컴마는 우리가 보통 읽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가로 쳐볼게요. 일단 빼볼게요. 자, 다시 한번 주어 보면 이 결과물이 주어였고 동사는 may need to예요. 그죠? 그럼 에너지 결과물, 친환경 대체 에너지에서 나오는 이 에너지 결과물이 뭘 필요할지도 몰라? Need to be assessed differently예요.
다르게
그러면 다르게 평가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 To be 피피형. 어떨 때요? When compared to most fossil fuel extraction technology인데 뭐하고 비교되어졌을 때, 이것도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목적 없으니까. 뭐하고 비교되어졌을 때 대부분의 화석연료 추출 기술이라는 것과 비교되어져 봤을 때, 일단 여기까지 먼저 끊어서 해석할게요. 자, 대부분의 화석연료, 그러니까 그 대체 에너지의 반대죠. 원래 쓰던 화석연료 에너지원. 이런 것들과 비교해 봤을 때 이 친환경 에너지원이라는 것들은 다르게, 다르게 평가되어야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추, 필자 주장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얘처럼 평가하면 안 된다는 거지. 얘처럼 평가하면 안 되고 다르게 평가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게 필자의 주장이에요. 그리고 좀 더 읽어봐야 되는데 쌤이 지금 일부러 좀 색칠을 좀 다르게 했습니다. 자, where 나왔어요. 컴마 찍고 등장한 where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 앞에서 말하는 solar panel이나 wind power engine을 말하는 거겠죠. 다시 얘기하면 대체 에너지원. 이 대체 에너지원에서는 대부분의 투자라는 것들이 happens before they begin producing이에요. 그러니까 뭐 하기 전에? 얘네들이 에너지원이라는 것을 생산하기 전에, 생산하기 전에, before가 들어갔으니까 생산하기 전에 투자가 먼저 이루어져요. 이게 핵심이거든? 예를 들면 태양광 발전이라 생각해봐. 그럼 발전을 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돼? 태양광 패널 설치부터 해야죠. 근데 그 설치 비용이 싸겠어, 비싸겠어? 당연히 비싸요. 그러면 이 태양광 패널을 설치한 다음에 전기를 생산해낼 때 이 생산량이 많을까 적을까? 당연히 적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뭐에 비교해 봤을 때는 화석 연료에 비교해 봤을 때야. 음, 그러면 화력 발전소를 생각해 봅시다. 화력 발전소하고 태양광 발전소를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 화력 발전소는 싸요. 싸요. 상대적으로 싸요. 그리고 태양광 발전소에 비해서도 훨씬 싸고. 그리고 연료를 투입하자마자, 때우자마자, 태우자마자 바로 에너지가 만들어지겠지. 환경 생각하지 않는다면. 비용적으로만 생각한다면 얘가 최고예요. 그죠? 그런데 태양광 발전이라는 걸 잘 생각해보면 전기를 생산하기 전부터 일단 시설을 갖춰야 되고, 그리고 전력을 생산하더라도 많이 발전이 안 되죠.
그죠? 그러면 따져보면 이 설치비를 본전을 뽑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온 내용이 뭐냐면 투자가 뭐 하기 전에 begin producing, 그러니까 전력이라는 거, 에너지를 생산하기 전에 투자라는 것이 먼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근데 이 얘기를 왜 했을까? 반대 개념이 fossil fuel extraction technology니까 화석연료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개념과 반대죠. 집중해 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또 이걸 얘기해 주려고 여기서 컴마 where를 또 얘기한 거야. 잘 보면. 그럼 다시 한번 화석연료 추출 기술이라는 것에서는 a large proportion of the energy output이에요. 그러면 상당량의 A로 시작하고 of로 끝나? 오늘 했더지? 형용사. 그럼 상당한 양의 상당한 양의 에너지 결과물이라는 게 comes much sooner. 자, 내용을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주인공은 fossil fuel extraction technology거든. 얘네들은 특징이 뭐냐? 이게 첫 번째 특징이지. 얘네들은 결과물이 빨리 나와요. 다시 에너지가 빨리 만들어져요. 첫 번째 특징이지. 그리고 상당량의 많은 인풋이 투자 비용이 투자가 is applied during the extraction process. 뭐 하는 동안? 이 추출 과정, 추출한 에너지를 뽑아내야 되잖아. 이 에너지를 뽑아내는 과정 동안에 뭐 할 수 있다? 적용될 수 있다라는 얘기야. 이게 두 번째 특징이에요. 근데 좀 아리송하면 하나 더 얘기했거든? 중요한 거 여기. 지금 여러분 책에서 밑에 각주가 달렸어요. 선행 투자. 더 중요한 특징은 이건데 다시 얘기하면 상당량의 인풋, 이 투자, 이 투자가 뭐가 아니야? 선행이 아니야. 그럼 반대 개념이잖아. 이 대체 에너지하고. 이해되세요? 예를 들면 화석 연료를 때우는 발전소야. 근데 어, 환경오염이 너무 심하다. 그럼 나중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때우고 나오는 연기 있잖아. 환경에 해로운 그 연기를 어, 정화시키는 정화장치를 나중에 따로 추가로 달면 돼요. 일단 화석 발전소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추가로 선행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추가로 덧붙일 수 있고 법 규제가 강하다면. 근데 법 규제가 안 강해. 규제가 없어. 그러면 굳이 안 달겠죠. 이해가 되세요? 응, 그거야. 그래서 핵심 단어가 지금 여기 있는데 upfront라는 단어가 나왔고 선행이라고 써있죠. 그럼 반대 개념이거든. 아, 그럼 특징을 기억해 보면 이 대체 에너지원이라는 것들은 특징이 뭐였다? 여기서 반대로 생각하면 돼. 첫 번째 특징은 반대. 그럼 대체 에너지원들은 이 결과물이 어떻게 된다? 나중에, 늦게 나오더라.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은 뭐예요? 이걸로 보면 되겠지.
투자가 어떻다? 대체 에너지들은 먼저 일어나죠. 선행 투자죠. Fossil fuel들은 어땠어? 나중에. 선행 투자가 아니라고 했으면 나중에 추가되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 나왔어요. Thus. 그러므로 따라서 이제 특징 파악했거든. 그러므로 따라서 이 화석 연료들 나왔죠. 주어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부분 싹 뺍니다. 동사 어디 있어요? 지금 컴마부터 여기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여기까지거든. 굉장히 길지만. 버려도 돼. 그리고 심지어 also라는 단어가 들어갔어. 그럼 중요 문장일 거 아닌 거 아니야. 그럼 동사 여기 있으니까. 자, 그리고 우리 눈에 띄는 단어 뭡니까? 요렇고, 요거, 요거. 강조했지? Temporal이라는 단어는 조심해야 돼요. 이 단어를 조심해야 되는 게 왜 조심해야 되냐면, 잘 봐, 쌤 써볼게. Temporal이라는 단어 본 적 있죠?
네.
이거 형용사고, 얘도 형용사예요. 근데 이 단어랑 이 단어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관련이 없어. 그래서 이 단어를 알고 있겠지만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이 단어 뜻을 여기다 갖다 붙이면 안 돼요. Temporary는 무슨 뜻이었지? 임시적인, 임시의 이 뜻이었죠. 근데 여기선 temporal advantage가 나왔거든. 자, temporal이라는 뜻은 시간적인, 시간상의 이라는 뜻입니다. 시간상의 이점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시 한번, 화석 연료들은 시간상의 이점이 있어요. 왜 시간상의 이점 얘기를 했을까? 방금 얘기했거든요, 여기. Comes much sooner. 그러니까 화석 연료의 결과물은 훨씬 빠르게 나타나요. 떼자마자 에너지가 바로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temporal advantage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단어 조심하세요. 이 단어하고 전혀 상관없는 단어라고 얘기했다. 어. 그리고 after accounting for human behavioral preference for 나왔는데 account for 우리 뜻 여러 가지 있다고 했죠. 내가 두 가지 정도는 기억을 하라고 했는데 첫 번째는 뭐였지? 뭐뭐를 설명하다. 그래서 explain 뜻을 기억하자. Account for 자동사에다 전치사 붙인 거고 뭐뭐를 설명하다 뜻이 첫 번째. 두 번째 뜻은 뭐였지? 뭐뭐의 구성을 차지하다. 두 가지 알아야죠. 수능엔 두 가지가 다 나옵니다. 그럼 after ing는 그냥 전치사 뒤에 나온 ing 동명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 했어요. 물론 분사구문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쌤이 얘기했지? After나 before 다음에 나온 ing는 그냥 전치사 뒤에 ing 동명사로 보는 게 더 편하다. 그럼 뭐한 뒤에 accounting for human behavior preference인데 preference for 기억하죠? 뭐뭐에 대한 선호, liking for 동의어라고 얘기했고 뭐에 대한 선호예요? 현재의 소비에 대한 선호야. 왜냐하면 이걸 쉽게 이해하면 돼. 현재의 소비? 지금 당장 쓸 수 있어야지. 지금 유럽 보면 지금 당장 가스 공급이 막힌대.
그리고 러시아가 막아가지고. 그럼 러시, 러시아가 막아서 좀 제일 먼저 피해보는 게 독일이거든. 그럼 독일 사람들은 무슨 문제 발생하냐면 난방도 못하죠. 난방만 뭐 여름이니까 난방이 뭐 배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가스로 다 하거든. 온갖 거 다. 예를 들면 음식 먹는 거, 조리해 먹는 거. 그것도 다 가스야. 난방이야 뭐 그렇다고 치고 음식을 해먹는 그 가스불도 못하는 거야. 그래서 난리가 나는 거거든. 그러면 현재 당장 소비를, 현재의 소비를 위한 선호도. 이, 이 선호도를 뭐 한 다음에 설명한 이후에 시간적 이점을 가지고도 있다라고 설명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장 내가 끊겼어. 그럼 뭘 써야 돼? 자, 러시아가 공급을 가스관을 망갔, 잠갔어요. 그럼 당장 너가 만약 독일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봐. 어떻게 할 거야?
화석연료.
어, 그게 뭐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 있잖아. 왜? 고기 불판 때 식당에서 먹는 불판. 있죠? 부탄가스. 그거 빨리 수입해와서 집에서 쓰게 하던 거야. 뭐 어떻게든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당장 쓸 수 있는 게 뭐야? 대체 에너지원? 아니면 화석연료?
화석.
화석연료죠. 그래서 아, 시간적 이점이라는 얘기를 했구나. 왜냐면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어야 되니까. 이해되세요? 이거 지금 그런 얘기하는 거야. 이걸 좀 더 풀어서 얘기가 가운데 컴마 컴마 있는 부분인데 particularly 보이시죠? 특히 오일 그리고 내추럴 gas 천연가스 어, 이런 것들인데 뭐하고 더 뭐하고 덧붙여서 in addition to having energy quality advantage인데 그 이점들이 대체 뭐길래, 화석연료 한 이점이 뭐길래 라고 했더니 비용적인 이점 일단 싸요. 그 다음에 storability 뜻이 뭐겠어? 저장 가능성, 저장성이죠. 저장이 가능하죠. 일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 태양광 발전도 저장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장을 하려면, 태양광 발전을 저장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인버터라는 별도 장치가 필요해. 쉽게 말하면 커다란 배터리야. 배터리 기술이 따로 필요하죠. 그죠? 근데 화석연료는 그런 저장 기술이 복잡하지 않거든. 우리 부탄가스 알잖아. 그죠? 그 다음에 transportability 뭐예요? 운송 가능성. 운송이 가능하죠. 그죠? 그리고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장점이 많지. 화석연료는. 다시 얘기하면 대체 에너지원들은 이런 것들이 쉽지가 않아요. 비용도 비싸죠. 저장도 쉽지 않아요. 그지? 그래서 전기차를 만들 때 가장 어려운 게 뭐겠어? 배터리야. 이해되시죠? 음. 그러면 뭐 등등 기타 등등이 있겠지만 있겠지만 마지막 내용 봤을 때 current consumption이에요. 그래서 현재 소비에 대한 선호도, 어, 선호도, 선호도를 설명한 이후에 이걸 설명하고 나면 아, 얘네들이 그래서 시간적인 이점을 가지고 있는 거구나. 당장 쓸 수 있으니까 시간적 이점. 이해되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다. 내용 다 이해 갔습니까?
좋은 질문이야. 우리가 언뜻 생각해 봤을 때는 친환경 에너지, 그러니까 대체 에너지원은 좋은 거고 화석 에너지원은 나쁜 것이다라고 이제 선입견을 가질 수 있을 수 있는데 이 지문은 그런 게 아니고 어, 마지막 내용에서까지 뭐라고 했냐면 화석 연료에 대한 이점들이 있다. 특히 시간적 이점. 당장 써먹을 수 있으니까 이점이 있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문제 있는 부분, summary 부분 봅시다. 자, due to the fact that 보자마자 알 거야. 뭐뭐라는 사실 때문에가 되겠죠. 그죠? 그럼 동격절일 거니까 주제문, 내용이 주제문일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단어는 요거지. 음, tend to 동사원형인데 favor 뜻이 뭐하고 똑같습니까? 아까 우리서 얘기했던 prefer. 그쵸? 그쵸? 음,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하기, 뭐 하는 경향이라는 거야? 사람들이 뭐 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적합한 결과를
그치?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preference for 여기서 나왔죠. 여기죠. 그래서 아, favor 선호하다, 뭐뭐를 더 좋아하다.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가 prefer가 있었다면 지문 내용에서 prefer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여기였잖아요. 그지? 마지막에 어, 화석 연료의 뭐 아, 저, 결과물들의 에너지 결과물들의 무슨 사용을 원했죠? 보니까
이
immediate, 즉각적인, 지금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죠? 이 즉각적인 결과물들을 선호한다는 사실 때문에, 지금 당장 써먹을 수 있어야 되니까 때문에 이 화석 연료라고 하는 것들이 are more 뭐뭐하다라고 하는 거거든. 얘네들이 어떨까요? Than 나왔어요. 비교급 than 보이죠? Renewable energy alternatives, 그러니까 대체 에너지원이야. 그 다음에 힌트 여기 있습니다. In regard to 뜻이 뭐지?
뭐뭐
뭐뭐에 관하여. 뭐뭐에 관해서는 이 뜻이야. 음. 그럼 어떤 점에 대해서는? Distance 나왔어요. 거리가 나왔거든. Between input and output. 쌤이 아까 그림 그려드렸죠. 기억하세요? Input 그리고 output 그리고 distance는 input에서 출발해서 여기 output까지 가는 거리를 바로 여기서는 지금 distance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내가 어떤 에너지를 얻으려고 자원을 투입했으면 그게 결과물이 에너지원으로 빨리 나오기를 원한다고 했죠. 그게 느리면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뜻을 distance로 얘기한 거죠. 그래서 여기다 시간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어떤 관점에서 투입과 결과물이라는 사이에 이 거리를 고려해 보았을 때, 어, 이것을 고려해 보았을 때, in regard to, 이것을 고려해 보았을 때 재생 가능한 이 대체 에너지 원보다는 화석 연료가 빈칸하다라는 얘기거든. 이 시간적인 거리, distance를 고려해 봤을 때 어땠어요? 이 화석 연료는 경쟁력이 있었죠. 그래서 competitive가 답이 되는 거야. competitive는 뜻을 두 가지로 알고 계셔야 돼요. 하나는 경쟁력이 있는. 음. 두 번째 뜻으로는 경쟁이 심한. 두 가지 다. 그래서 competitive는 두 가지로 다 아셔야 돼요. 경쟁력이 있는, 경쟁이 심한 두 가지 다 있어요. 자, 되게 좋은 구조인데 다시 한번 요약을 summary 읽어보시면 뭐 때문이야? 뭐라는 사실 때문에? 사람들이 즉각적인 결과물을 더 선호한다 라는 어, 사실 때문에, 이런 경향 때문에 화석 연료들이 뭐보다? 이 대체 가능한, 재생 가능한 대체 에너지원들보다 경쟁력이 있다. 그건 왜 그랬냐라고 봤더니 in regard to, 뭐뭐를 고려해 보았을 때. 그럼 뭐를 고려해 보았을 때? distance between input and output이니까 에너지 자원의 투입과 결과물 사이의 거리, 다시 얘기하면 시간. 이 시간이라는 것을 고려해 보았을 때 보다 더 경쟁력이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친환경적인 에너지원으로 가자라고 하는 건 이런 시간적인 이점 때문에 하는 건 아니죠. 이거 더 이상 안 하면 지구가 이제 위험하니까. 그래서 효율도 떨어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비싸지만 우리는 무조건 해야 한다라고 해서 하는 거지. 음, 그거예요. 오케이. 밑에 다른 단어들의 뜻은 아시죠?
네.
음, abundant 무슨 뜻?
풍부,
풍부한, 많은, 알죠? plentiful 동의어인 거. 음, delayed는 delay 동의어 좀 얘기해 볼까?
postpone,
postpone.
defer,
음, 자, delay하고 동의어 한 번만 정리해 봅시다. postpone. 또요? deter야, for야? 그거 헷갈리면 안 돼요.
defer, defer.
defer예요. 음. 또,
어,
이 정도면 되나?
기억이 안 나요.
put off예요.
네.
왜냐면 헷갈릴까봐. 일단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 deter. 그리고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 put out. 요거. deter는 뜻이 뭐였지? 뭐뭐를 막다, 방해하다 뜻이었으니까 hinder 기억하시면 돼요. 음, 방해하다. 그 다음에 put out은 동의어가 뭐라고 했냐면 extinguish. 그건 무슨 뜻입니까? 불을 끄다죠. 불을 끄다. 그래서 put off, put off는 미루다, 연기하다고 put out은 불을 끄다의 뜻이고 deter하고 defer 조심하시고. 알겠죠? 단어 한 번 더 신경 쓰세요.